슈퍼스타 작가님이시니까 컨디션 관리 <laughs> 잘 해드려야죠. 앞으로 일정도 많은데.
그, 그 슈퍼스타 오늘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넉살하고 최유정님이랑 그리고 이제 뭐 래퍼 레원님하고 극딜러에도 출연하셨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그 지오지아에서 콜라보한 옷 박서준님 입었다는 그 여기 요요진 작가님 콜라보 옷인데, 그리고 얼마 전에 위믹스 옥션에서도 참가하시고 오늘 아트페어에도 진행 중이고 유명하고 이렇게 바빠 보이시는데, 예전에 영상에서는 뭐 좀 유명해지고 싶다 뭐 이런 말씀도 많이 좀 하셨던 것 같아요.
레오님.
유명해진 것을 조금 체감하시는지.
그때 제가 그 유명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게, 유명해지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친밀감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뭔가 먹고 살 길이 열린다라고 그때 얘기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솔직히 지금이랑 그때랑 크게 다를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저의 유명해지는 기준은, 어, 진짜 정말 세계적인 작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활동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거에 비해서는 부족하다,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목표가 세계적인 작가, 세계적인 이름을 날린 작가가 본인 기준에서 유명하다는 기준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스스로 느끼기에?
지금은 한 오, 십, 십오, 십오 정도, 백 중에 십오 정도?
근데 이제 요요진 작가님 하면은 라이브 드로잉이 또 특기시잖아요. 예전에는 홍대에서도 그런 퍼포먼스도 하셨고 약간은 더 자유로운 분위기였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그렇게 불러주시는 것도 좀, 좀 덜할 것 같고 그런 기회가 조금 줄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우신 점은 없나요?
홍대에서 라이브 드로잉을 한 거는 이천십구 년에 제가 한국에 들어왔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잠비아라는 곳에서 되게 한 구 년 정도 살다가, 그러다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작가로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그 인맥도 없고 뭐 리소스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어, 작가 생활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 했을 때 내 작업을 보여야 된다는 그 첫 번째 이유가 이제 홍대로 나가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거든요. 나의 reputation을 쌓고, 그리고 나의 그 자료를 쌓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뭔가 다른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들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으로, 어, 밖으로 나가서 작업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근데 그게 또 되게 재미가 있어요. 왜냐면은 종이를 화방에서 사가지고 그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그 벽에다가 종이를 붙이고 그리기 시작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그렇게 멋있는 작업은 아니거든요. 어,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벽에 갑자기 종이를 붙이기 시작해. 그러더니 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 이게 솔직히 레파토리가 좀 되게 그 되게 멋있거나 막 이렇게 쿨한 작업은 아니란 말이죠. 제가 이제 저를 바라봤을 때. 근데 이제 그거를 뚫고서 이제 하고서 어느 정도의 결과물을 만들어냈을 때 주변의 반응들이 보이고 그 반응들이 이제 뭔가 저한테 에너지가 돼서 더 그 작업을 더 집중해서 할 수 있게 되는 그 긴장감이 되게 라이브 페인트의 그 묘미인데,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불가능하니까 어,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하면은 솔직히 가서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 자체가 지금은 통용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 아무리 라이브 페인트나 드로잉 하고 싶어도 어, 할 수 없다? 근데 그게 저한테 수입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어, 생활적인 부분에서 영향을 주냐라고 하면은 어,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하셨던 질문에서는 어, 크게 영향은 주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전시라든지 그런 게 좀 어, 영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타 스포츠라든지 아니면은 연극이라든지 음악 분야에 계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상황이 아주 조금 나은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음.
그 정적인 공간에서의 전시 관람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통용이 되는 수준이니까.
얼마 전에 가상전시 시작하셨고 요요코인 NFT 그리고 블록체인 쪽으로 계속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블록체인이라든지 NFT나 메타버스 이런 쪽으로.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요요진님 특유의 스타일, 뭐 검정 옷 잘 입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색깔 비니, 노란 색깔 화풍이 굉장히 사랑과 평화를 주제로 많이 다루신 것 같아요. 항상 느껴지시는 게 따뜻한 느낌 많이 들고 변화하려는 느낌과 어떤 것들을 계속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본인만의 어떤 신념이라든지 앞으로 뭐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신가요?
진부한 질문이라 이게 답변도 진부할 텐데 <laughs> 각자 다 소중한 자기만의 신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도 아마 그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쨌든 우리가 사는 세상이 한 걸음 더 좋은 쪽으로 나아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먹는 거, 입는 거, 그리고 생활하는 거, 그런 거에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고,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어쨌든 그런 되게 기본적인 그런 소망이 있는 것 같아요. 전에는 되게 전 지구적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 멀리 떨어진 아프리카 땅에 그 에이즈로 되게 힘들게 죽어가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밥을 못 먹어가지고 되게 굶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쟁이 나가지고 전쟁 고아분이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범지구적인 그런 일들에 관심을 가지고 그 아프리카 땅에 가서 이제 뭔가 내가 해보겠다는 그런 알량한 생각으로 가서 뭔가를 했을 때, 물론 그 의도나 그 했던 활동들이 전혀 후회되지도 않고 너, 저한테 너무 많은 거를 주고 제가 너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지만 좀 더 가까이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를 좀 깨닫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어, 범지구적인 이슈에 관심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하는 거는 분명히 어, 계속 가지고 가야 되지만 어, 지금은 모르겠어요. 저도 요즘에 작업을 하면서 좀 어, 나오는 얘기들이 내 주변의 것들 그리고 내가 어, 살아가는 내 주변의 삶 어, 그런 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풀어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이상 뭔가 뭐를 꼭 집어가지고 이거 해결돼야 돼. 예전에는 되게 멋있는 얘기 많이 썼거든요. Fight for Right이라든지 아니면은 평화를 지키자 아니면은 뭐 깨달음과 가르침과 막 이런 거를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이야기로 이렇게 풀어냈었는데 지금은 그냥 단순하게 그냥 love and peace, love is everything 그 소프트한 어, 언어로 그림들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그렇다? 답이 됐나?
어, 요즘 작가분들은 나아가야 되잖아요. 자꾸 나를 홍보해야 되고 똑같은 작품이라도 유명한 사람의 작품과 전혀 유명하지 않은 사람의 작품을 봤을 때 어떤 또 대중들의 시선에 좀 차이가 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시대에 맞게 계속 변화를 또 추구하시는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계속 공부하시는 건가요? 도전하고.
이게 그 아, 공부하고 도전하고 이런 게 결국에는 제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인 거거든요. 결국에는 블록체인이라는 게 어, 제가 처음에 어, 이 작업에 블록체인의 그 느낌? 블록체인의 아이디어를 가져와가지고 뭔가 어, 섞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결국엔 마케팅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작업과 블록체인이 엮이면 뭔가 더 섹시한 뭔가가 나타나는 거죠.
음,
되게 얘기하기 좋은 거리, 그리고 되게 멋있는, 어, 그리고 되게 어, 나 자신도 뭔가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어, 그런 주제들이다 보니까 그런 걸 엮어가지고 좀 홍보나 마케팅적으로 어, 활용하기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번에 전시를 할 때도 그 블록체인 아이디어를 가져와가지고 그 전시를 좀 꾸며봤던 거고, 그, 그 전시를 준비할 때 블록체인을 어떻게 이제 가져와서 내 전시에 녹여낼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찰나에 한 내 그리, 제 그림을 가지고 뭐 제 그림이 가격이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씩 쪼개가지고 그걸 유에스비에 담아서 판매를 하면은 그러면은 뭔가 블록체인과 내 작업이 연결되는 그런 게 생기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서 그렇게 준비를 하려다가 어, 엔에프티라는 개념이 나타났고 그게 블록체인과 연계가 되고 그리고 심지어 되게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플랫폼까지 나와 있대.
음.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내가 전시 때 가져다가 쓰기만 하면은 그러면은 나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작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거기에서 좀 더 뭔가, 어, 설득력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 원화와 엔에프티의 개념을 조금 쪼개가지고 두 개를 이제 경쟁을 시키는 구도를 만들었죠. 그래서, 어, 이 엔에프티와 원화가 판매되는 그 일일, 일일 판매량, 일일 판매 금액을 어, 정리해가지고 매일마다 트위터에 공개를 했고, 그리고 그 공개된 내용을, 어, 마지막 날 어, 최종 결과를 이제 발표하기도 했고, 원화에다가 이제 증강현실이 가능하게 이제 아이패드를 셋업을 해서, 어, 뭔가 보이지 않는 엔에프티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재밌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구성을 했던 게 좀 사람들한테 좋은 반응을 일으켜냈던 것 같아요.
마케팅에 대한 관심이 좀 많으신가 봐요.
아, 마케팅이 잘 돼야지 또 살아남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잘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음.
어, 결국에는 이 그 주변 분들이 도와주셔야 되고, 그리고 주변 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주변 분들이 또 동의를 해 주셔야 될 그 시너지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뭔가 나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뭔가를 설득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여지겠지만은 결국에는 저는 작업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설득력 있게 재미있는 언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것도 결국에는 마케팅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작가로서 그 마케팅적인 부분을, 어, 가지고 있다면 그보다 더 강한 메시지나 강한 이야기를 퍼뜨려 내기란 쉽지 않은 거죠.
음. 그 유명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가치가 있을까요?
유명하다는 거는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안다는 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안다는 거는 그 사람한테 뭔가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뭔가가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할 테고, 솔직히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유명함이란 과연 무엇일까를 봤을 때는 그 유명하기 위해서 있어야 하는 그 수많은 퍼즐들이 맞춰져야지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뭔가를 잘한다고 해도 결국엔 주변 사람들이 만, 그 상황에 맞는 사람을 만나서 여기까지를 도와주고, 거기에서 뭔가 또 갑자기 딴 사람이 나타나서 어떤 부분을 채워주고, 이런 게 막 일어났을 때 결국엔 그 유명세라는 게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혼자 만들어지는 게 전혀 아니라는 거죠.
음.
그게 비단 뭐 거대 자본의 그런 흐름이 involve 된다든지 아니면은 되게 유명한 사람이 어떤 사람을 끌어준다든지 결국에는 그것도 하나의 요소인 거잖아요. 유명이라는 그 단어 안에는 어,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느냐, 그리고 그런 상황에 내가 얼마나 잘 대처했냐는, 했냐, 그런 게, 어, 그런 요소들이 막 되게 겹쳐서 그 유명이라는 걸 만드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마케팅을 너무나 잘해서 한순간에 그 유명세를 타서 거기에서 뭔가 흐름을 계속 이어가서 굉장히 성공한 어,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거는 그 사람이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나만의 유명세를 어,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 유명이라는 건 결국에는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어, 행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행위 안에서 서서히 인정받기 시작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저를 좀 더 도와주겠죠. 어, 그러면은 저는 이제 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테고, 그래서 열심히 해야겠다. 그리고 그만큼 주변 사람들한테 감사한 만큼 어, 나도 그 감사함을 보여야겠다. 근데 그 보이는 방식에 대해서 항상 고민되는 거예요.
이제 작가님한테 항상 빠지지 않는 수식어가 nine to zero. 그 잠비아에서의 구 년, 아프리카 유네스코에서 파견이 되셨고 한국에서 재시작을 의미하는 제로라는 그 개인전도 열으셨는데, 그러니까 아프리카라고 했을 때 뭐 좋은 일로 가셨다는 건 알겠는데 거기서 뭐 생활하는 게 좀 많이 힘들지 않나요?
어, 그때 이제 이천십 년에 아프리카에 처음, 어, 잠비아에 파견이 됐는데, 저는 그때는 이제 뭔가 저의 경험의 끝판왕은 아프리카라고 생각하고 갔으니까, 어, 물론 그거를 좋은 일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어, 가지고 있었고, 그거와 이제 반대로 해외잖아요.
음. 음.
해외면 얼마나 쿨해.
음.
일단은 뭔가 모든 게 다 이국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갑자기 내가 살던 곳에서 갑자기 흑인분들이 가득한 그 세상으로 와버렸는데 뭐 너무 신나죠. 모든 게 새롭고 모든 게 다시 배워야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얼마나 또 젊어. 그러니까 막 그냥 파티하고 싶고 놀러 가고 싶고 뭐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고 아주 정신 팔려가지고 한 몇 개월 보냈죠.
음.
<laughs>
먹는 게 뭐 먹을만 해요, 음식이?
그 거기서 이제 주로 먹는 게 심아라고 옥수수 가루에 물을 천천히 이렇게 넣으면서 계속 휘저으면서 끓이면은 그러면은 나중에는 백설기 같이 경단같이 돼요.
네. 음, 음.
이렇게 단단하게, 단단하기보다는 좀 음, 시루떡 정도의 어, 그 정도의 견고함을 유지하면서 이제 그런 죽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손으로 잡아가지고 이제 반찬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아, <laughs> 입에 잘 맞으셨나 봐요. 아프리카 음식이.
너무 잘 맞았어요. 근데 이게 탄수화물 덩어리거든요.
음,
살이 그냥
뭐 해충? 뭐 전염병? 이런 거가 왠지 걱정될 것 같은데 그런 뭐 질병적인 문제는 전혀 없었나요?
분명히 그 아프리카에서도 한국을 바라봤을 때 자기네 나라에 없는 끔찍한 무언가가 분명히 존재할 텐데 그 이제 한국인의 입장에서 그쪽 환경을 바라봤을 때 이해하지 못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경험한 것만 얘기를 하자면 어 일단은 저는 말라리아를 겪어본 적이 없지만 모기에 말라리아 모기가 있고 그건 굉장히 진짜 어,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굉장히 어, 심각한 그런 모기 질병인 거고 어 그리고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죠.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몇 가지는 되게 짜잘한 것들이에요. 이런 요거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제가 그 이를테면은 보, botfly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이렇게 빨래를 이렇게 빨래를 하고서 밖에다가 이제 정원 같은 거 널어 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거기에 파리가 앉아가지고 그 알을 까는. 근데 그 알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그 스크류처럼 생겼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뭐 수건으로 이렇게 닦거나 옷을 입을 때 살갗을 파고 들어가요.
어,
그 애벌레가 이제 부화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그 몸에 파리 유충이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몸에 막 뭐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 뭐 잘못 먹었나 아니면은 뭐 좀 그런가 보지 뭐 이러면서 그냥 넘어갔는데 이게 점점 심하게 막 부어오르니까 한 새벽 두 시쯤이었는데 어, 아 이거는 허벅지에 고름이 찬 거예요.
음.
아 이거는 좀 짜내야겠다 하고서 대놓고서 빡 짰는데 콩알만한 유충이 튀어나온 거지. 막 춤추면서 막, 막 그 그때 소름이 막 돋아가지고 몸이 막 다 짜기 시작하는데 어, 근데 막 허벅지에 있는 게 제일 큰 놈이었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짜내면서 다 내보냈죠.
아, 네.
그리고 다음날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봤는데 어, 그냥 두지 그랬냐고 <laughs> 단백질인데 이러면서.
단백질이라고.
네, 그래서 botfly는 이제 거기에 이제 알이 애벌레가 나기 시작하면 거기에 딱쟁이가 지는데 거기서 숨을 쉰대요.
음,
그래서 거기를 뭔가 어, 바셀린 같은 걸로 숨구멍을 막아가지고 그냥 그 상태로 두면 낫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오버해가지고 이제 꽉 짜냈는데 근데 그때는 조금 끔찍했어요.
아,
어쨌든 그런 게 있고, 또 제가 살던 마을에는 전갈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 전갈에 쏘였을 때 어, 그때 좀 더 좀 끔찍했고,
<laughs> 어, 그래도 뭐 되게 용감하시네요.
한 일 년 정도 됐을 때까지도 전갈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음.
근데 되게 마을에 마-, 만연한 거였더라고요. 어느 날 새벽 두 시에 물 먹으러 잠깐 이렇게 나갔는데, 근데 제가 이렇게 방바닥에다가 티셔츠를 던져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티셔츠를 밟았는데 발바닥을 쇠못으로 뚫는 것 같이 엄청 아픈 거예요. 봤더니 거기 이제 발바닥에 전갈이 이렇게 매달려 있더라고요.
아,
<laughs> 어, 그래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비명을 지르고 막 그랬는데,
아우. 잠비아에는 건조기랑 아파트가 꼭 필요하겠네요. 고층 아파트에 살아야겠다.
아, 아, 도시에는 없으니까 도시에 살면 됩니다.
아, 그쵸. 아, 그 마지막 질문 할게요.
아, 네.
아, 제가 이제 요요진님하고 대화 나누기 전에 상상을 했던 게 그 브이알 기기를 쓰고 라이브 드로잉을 하는 그 작가님의 모습이었거든요. 메타버스라고 하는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아, 너무나 멋있겠다. 그러니까 지금이 만약에 지금이 팬데믹이 아니라 올림픽이라서 사람들이 계속 밖에 모여야 되고 모여야 되는 어떤 작품 그런 전시가 계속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면 작가님이 훨씬 더 더 어떤 시대를 더 탔겠죠. 그런 어떤 시대의 조류에서. 근데 이제는 어쨌든 메타버스의 흐름이고 그 비대면이 대세인데 현재 요요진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메타버스는 어떻게 생각을 혹시 하시나요?
아, 제가 생각하는 메타버스는 어, 아직 저한테는 친숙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메타버스라는 게 어, 저도 이제 crypto voxel이라든지 브이알 기기를 써보기도 하고, 근데 아직 좀 이해가 완벽하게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재미있는 일들, 그리고 재미있는 그런 어, 재밌게 형성되고 있는 그런 문화들이 어, 아직까지는 거기에 이렇게 폭 빠져드는 그런 몰입도를 저는 찾지는 못한 것 같거든요. 사이언스 월든 그 작업을 residency에서 했던 작업을 그 voxel에서 옮기면서도 이 실제 전시장이 주는 그런 뭔가 몰입감을 주기가 힘들다고 생각한 적도 있고, 근데 이런 과정들 하나하나들이 저한테는 경험이 돼서 어느 순간인가는 어 이게 이게 요것도 되네? 어 이게 요것도 되네? 라는 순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순간에 도달하신 분도 되게 많이 봤고, 어. 그래서 어, 저도 그 뭔가 친숙하진 않더라도 어, 계속적으로 손을 놓지 않고 계속 꾸미고 활용하고 어, 뭔가 이해하려고 하면서 달려들려고.
음.
<laughs>